안녕하세요. 위약사의 알기 쉬운 소소한 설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겨울철에 비염이 많이 오시죠.
무빙워크 이용 시 손잡이를 반드시 잡아주시기 바라며 손잡이 밖으로 머리를 내밀거나 몸을 기대지 마시기 바랍니다.
비염이 오셨을 때 드시는 그 알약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세티리진, 염산염, 알러샷이라든지 지르텍이라든지 또는 뭐 세로테라든지 셀텍이라든지 이런 제제들은 염산 세티리진이라는 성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어린이나 노약자는 보호자와 탑승해 주시고 휠체어, 유모차, 전동차 이용 고객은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무빙워크 끝부분에서는 쇼핑카트를 힘껏 밀어서 안전하게 이동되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성분은 약간 졸릴 수가 있어요. 하루 하나 정도 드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잘 졸리지 않는 거, 졸리지 않는 3세대 항히스타민제라고 해서 보통 로라타딘이라고 해서 조금 졸리지 않는 항히스타민제 하루에 하나씩 먹는 제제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속효성 제제로서 이것을 먹으면 바로 속효성이긴 한데 하루에 보통 2차례 내지 3차례를 드셔야 돼요. 근데 이것은 좀 졸림이 거의 없게 만든 제품이고요. 이것은 좀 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운전하거나 아니면 기계를 조작할 때는 조금 피해 주시면 더 좋은 알레르기 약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감기에도 이용할 수 있고 알러지에도 이용할 수 있고 두통약이 좀 들어있어서요. 머리가 아프고 생머리가 아프면서 이 코가 막히거나 재채기가 있거나 비염 증상이 있을 때 두 알씩 드실 수 있는 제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약국에 가셔서 이러한 제제들을 잘 상담을 하셔서 내 몸에 맞는 거, 내 증상에 맞는 약을 추천받아서 쓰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무빙워크 이용 시 손잡이를 반드시 잡아주시기 바라며 손잡이 밖으로 머리를 내밀거나 몸을 기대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지금까지 위약사의 알기 쉬운 소소한 설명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